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백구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신약성경 삼백구십이 쪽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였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오늘은 사랑의 신비라 불리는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교리를 알아야 하는 이유는 이 삼위일체 교리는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성령님께서 믿게 하시는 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면 아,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구나를 확인할 수 있고, 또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통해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성도의 교제를 나누어야 하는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삼위일체 교리를 올바르게 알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삼위일체와 코이노니아라는 설교 제목을 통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우리가 재확인하고 또한 우리가 어떻게 성도의 교제를 해야 되는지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 일 번 대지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삼위 하나님을 믿습니다. 네. 오늘날 삼위일체라는 말이 성경에 어디 있느냐? 삼위일체는 인간이 만들어낸 거짓, 거짓, 거짓 교리다라고 말하는 자들이 몇몇이 있는데요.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성경에서 분명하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마태복음 삼 장을 보시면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을 보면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 세 위격의 하나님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그냥 막 인간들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 세 위격으로 존재하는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신앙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에는 이 세 위격의 하나님이 일체하다라는 것을 또한 증거해 주는데요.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들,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을 하시는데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그런데 이름들로라고 말하지 않고 단수, 이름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세 명의 하나님이 아니라 한 분이심을 증거해주고 있는 것이죠. 조금 더 말씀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말씀을 보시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성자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의 본체시다, 동등하시다, 일체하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보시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예수님께서 승천을 하시면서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요. 헬라어에는 다르다라는 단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본질이 같으면서 다른 것은 이제 알로스를 사용하고, 본질이 다르면서 다른 것은 이제 헤테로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요한복음 십사 장을 보시면 또 다른 보혜사 알로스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서 성령님과 예수님이 본질은 같으시지만 다른 위격으로 존재하시는구나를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삼위일체 교리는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신앙으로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본질상 단일하신 신격 안에 삼위가 계시는데 본질과 능력과 영원성에 있어서 동일하시다. 이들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다 라고 우리에게 신앙고백서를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본질상 단일한 신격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세 명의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한 분으로 계시는데 그 안에 세 위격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이 무슨 궤변인가 싶을 수 있지만 성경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신앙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신 성령님께서 믿게 하시는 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삼위일체 교리를 올바르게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가 도대체 어디 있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안타깝지만 삼위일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일에 먼저 우선순위를 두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실 때에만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 삼위일체 하나님 교리 위에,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운다는 건 우리 예소망교회 안에 성령님이 임재하신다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건물, 좋은 시스템을 갖추기 이전에 먼저 내가 성령님이 계셔야만 고백할 수 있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해야 되고, 그 신앙 고백 위에 우리 예소망교회를 세워서 우리 예소망교회 안에 성령이 충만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교회를 세워나가는 기본적인 소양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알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삼위일체 교리는 성령의 함께하심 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성도의 교제를 해야 되는지 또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번 대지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삼위일체적인 코이노니아를 해야 합니다. 코이노니아라는 것은 이제 헬라어 단어로 성도의 교제를 가리키는 단어인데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사랑이시다 라고 표현하면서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교제를 해야 된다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에서 팔 절 그리고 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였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사도 요한은 삼위 하나님이 사랑 그 자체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 사랑을 받은 우리도 서로 사랑으로 성도의 교제를 나눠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도 요한이 말하는 사랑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과는 조금 다른 사랑입니다.
우리가 사랑이라고 생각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릅니까? 우정, 자비, 어떤 이런 감정, 혹은 이런 에로스적인 사랑을 떠올릴 때가 많은데요. 요한일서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선언의 의미는 이와 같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자기 아들을 세상에 육체로 보내셨다. 사도 요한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감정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교제한다는 것은 감정적인 사랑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입술에서 예수님이 나타나고 예수님이 증거되고 예수님이 고백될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진다는 것을 말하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잡담을 나누는 것도 너무 좋고요. 기쁜 일, 슬픈 일을 나누면서 서로서로를 위로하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공동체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하시는 이 사랑 그 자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입술로 드러내고 증거하고 자랑하는 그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성도의 교제를 할 때 어떠한 예수님을 나타내야 되는지 네 가지로 구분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일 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나타나신 예수님. 구 절 상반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여기서 이 나타나다, 이 에파네로테라는 단어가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와 같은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도의 교제로 모였을 때 어떤 대화를 나누냐 하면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겠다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안에 거하셨다. 이 은혜를 나눌 때 우리 예소망교회 성도의 교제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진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두 번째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님. 구 절 중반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우리는 여기서 이 독생자 외아들이라는 단어에 집중을 해보아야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는 독생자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맏아들이 되세요. 로마서 팔 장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는 외아들로 오셨는데 이 땅에서 갑자기 형제들이 생기고 그 중에 맏아들이 되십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성도의 교제로서 모여서 무엇을 나눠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이 감격, 이 진리, 이 놀라운 기쁨을 우리가 입술로 고백할 때 그 성도의 교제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지는 것이죠. 우리가 또 어떤 것을 나타내야 되는지 우리 삼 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 우리 구절 전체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서 살리려 하심이라, 이 히나 제조멘이라는 단어는 목적이나 결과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나타내 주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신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가 성도의 교제로 모였을 때 무엇을 고백해야 됩니까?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 스스로 속죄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죄와 속박에서 끊어주신 예수님. 우리를 죄의 올무에서 해방해 주신 예수님. 부활하시고 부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며 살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을 우리가 입술로 고백할 때 그 성도 교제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사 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조건 없이 사랑해 주신 예수님. 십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게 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조건이 있어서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행동을 해서 사랑받을 만큼 어떤 흡족한 마음을 주어서 우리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성도의 교제로 모였을 때 어떤 고백을 해야 됩니까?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입술로 고백할 때 그 성도의 교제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삼위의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리고 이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사랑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라 이 땅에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의 교제로 모일 때는 오직 예수님만을 증거하고 예수님만을 자랑하며 우리에게 임한 예수님의 은혜를 흘려보낼 때 비로소 우리 예소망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성도의 교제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모이기를 폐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교제는 하지만 성도의 교제가 뭔지 모르다 보니까 늘 모여서 하소연을 하고 혹은, 혹은 자기 자랑을 하고 막 아파트 값이 오르는 거, 막 정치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점점점 모임에 질려버려서 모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성도의 교제를 이루게 하다 보면 너무나도 행복하고 가고 싶은 성도의 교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이 성도의 교제가 무엇인지를 올바르게 알아야 하고 올바른 방식대로 성도의 교제를 이루며 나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삼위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믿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구나 라고 감사하면 되고요. 우리가 또한 이 신앙 고백 위에 교회를 세워나간다는 건 성령이 우리 예소망교회 안에 충만하게 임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거치상스러운 것, 건물, 시스템 이런 것들을 갖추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개개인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해야 되고요. 그 고백 위에 예소망교회를 세워서 먼저 성령이 충만한 예소망교회를 세워나갈 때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이러한 교회를 세워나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삼위일체적인 코이노니아를 해야 됩니다. 사도 요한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사랑으로 표현합니다. 이 사랑이 무엇입니까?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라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는 것은 우리가 모여서 나눔을 할 때 우리를 향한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만을 고백할 때 비로소 우리 성도의 교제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진다라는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고 가면서 우리 성도님들의 나눔을 듣다 보면 우리 성도님들은 이미 하나님의 주권과 예수님을 중심으로 나눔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소망교회가 건강한 교회인 이유는 이렇게 이미 올바른 성도의 교제의 모습을 갖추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로 이것을 잃어버리지 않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자칫 방심하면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마귀 사탄이 가장 공격하는 게 무엇입니까? 담임 목사를 공격합니다. 전쟁을 할 때 적 사령관만 죽이면 이길 수 있듯이 담임 목사가 넘어지고 우리 장로님들이 넘어지면 교회는 덩달아 넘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 교회, 지금도 건강하지만 계속해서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너무 잘하고 있는, 우리가 모일 때마다 오직 예수님만을 드러내며 오직 하나님의 주권만을 고백하여서 우리가 절대로 넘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건강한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히 이번 주에, 이번 주 오후 예배 때 어, 목사님께서 아프셔서 설교가 없습니다. 아마 제가 찬양을 인도하고 바로 구역 모임을 진행하게 될 텐데요. 그때 우리가 어떤 것을 고백하며 어떤 것을 나눠야 하겠습니까? 우리 삶에 임재하였던 예수님을 나눠야 하고요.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 나의 연약함을 도우신 예수님, 나에게 힘을 주셔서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게 해주신 예수님을 우리가 성도 교제로 나아갈 때 우리의 소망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 주 오후 예배 때 이 설교를 기억하면서 오직 예수님만을 증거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 흐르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